자, 이번에는 패딩 솜바지인데요. 추리닝 바지죠. 솜이 들어있는 추리닝 바지. 자, 이거 통줄이고 기장 줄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바지는 원래 제가 단을 잘랐는데요. 이렇게 고무 밴드가 들어있는 바지예요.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줄였다 할 수 있는 바지죠. 근데 기장 제가 잘랐습니다. 자, 이만큼 기장 올린 걸 자르고 손님이 다시 이걸 하는 걸 원치 않았기 때문에 이건 안 하고 일자 통바지로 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통을 줄이기로 했는데요. 자, 이걸 통을 줄이려면 자, 옆에 스테치가 나져가 있죠. 이렇게 일자로. 그리고 여기 자기 브랜드 마크가 수놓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없애지 않고 통을 줄이겠어요. 그럼 자, 이 바지를 보면, 이 바지를 봤을 때 밑에 통이 나팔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바깥 다리보다 안쪽 다리도 나팔로 되어 있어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고무줄 분량을 넣어서 이렇게 고무줄로 쪼맸다 느꼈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이 바지는 고무줄 기능을 없애고 그냥 일자 바지 통바지로 해주겠습니다. 자, 이 바지를 줄이기 위해서는 자, 기장을 잘라냈고 기장 체크를 했습니다. 제가 먼저 이렇게 기장 체크를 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기장 체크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재단을 하기 위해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 번 뒤집어야 되기 때문에 하기가 좀 순서가 절차가 좀 까다로운 거죠. 자, 이렇게 뒤집었어요. 그럼 이거는 우라가 들었기 때문에 우라도 재단을 해주고 몸판도 재단을 해줘야죠. 자, 옆선에는 스티치가 들어있고 자기 브랜드가 마크가 찍혀 있기 때문에 자, 옆선에서는 줄이지 않을 겁니다. 이 바지는. 그리고 이렇게 펴서 보면, 자, 이렇게 펴서 보면 바지가 이 허벅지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밑에가 크거든요. 이렇게 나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허벅지까지는 괜찮기 때문에 허벅지는 나놓고 적당히 나놓고 이 밑에를 많이 줄여주겠습니다. 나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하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 바지를 재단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통 이 바지를 한 7인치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재단을 해볼게요. 자, 옆선에서는 줄이지 않는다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를 대주는데 바람김이 됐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를 대줄 거예요. 이렇게 돼서 여기가 7인치 정도 되도록 이렇게 자를 대줄 겁니다. 이렇게 대주면 돼요. 이런 바지는. 이런 바지는 이렇게 대줘서 이렇게 해서 7인치 바지 재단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재단이 들어왔죠. 자, 이렇게 해서 재단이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선이 이렇게 그어졌죠. 이렇게. 자, 이런 바지는 이렇게 해도 괜찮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아니죠. 자, 똑같이 입쪽에도 이렇게.
솜 바지죠. 솜이 들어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리 줄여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안감 처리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바깥 부분 이제 재단을 해보죠. 자, 이게 껍데기예요. 이게 솜 있는 게는 아니고요. 자, 솜도 7인치로 맞춰줬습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몸판도 볼까요? 몸판도 재단이 이렇게 나팔로 되어 있죠. 바지 통이. 그래서 안쪽 다리가 나팔이 많이 들어가 있는 바지이기 때문에 안쪽 다리에서만 줄여줄 겁니다. 그리고 역시 똑같이 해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7인치로 맞추죠. 7인치 정도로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리를 줄여주면서. 자, 이렇게 해서 재단이 됐습니다. 자, 이런 바지는 스판이 없고 솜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슬립형 바지 그런 거, 면 바지, 쫄바지 맞는 이런 바지처럼 그렇게 바지 통에 맞게 세밀하게 재단을 해주지 않아도 되는 바지예요. 그냥 편안하게 자유스럽게 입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곡선도 그렇게 많이 신경은 안 쓰지만 기본 곡선만 해주면 돼요. 바지 재단이 어떻게 돼 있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해서 한쪽 맞춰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재단을 했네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이런 바지는 이렇게 재단해놓고 봐도 큰 무리가 없죠. 이게 옆선인데 이게 안쪽 다리인데 안쪽 다리 후리아가 많이 들어서 재단이 돼 있기 때문에 괜찮다 그랬습니다. 자, 미싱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박고 뒤집고 오버로크 치고 하면 되죠. 자, 해보겠습니다. 자, 몸판입니다. 이거는. 자, 몸판 한쪽, 그 다음 또 우라.
한쪽도. 자, 허벅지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호주머니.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써. 수요일 오라고 했잖아. 우리 아저씨 말이 맞네. 그 집은 전화해보고 가야 된다고.
<laughs> 빨간 천은 못 구해가지고 아직 못했어.
없네.
내가 이쁜 거 구해가지고 이쁘게 해줄게요.
그러면 언제 할 거야?
목요일 날에 꼭 해드릴게.
목요일.
예. 공휴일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공휴일이 많이 들어서. 목요일 날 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주머니 새로 해달라는 건데 <laughs> 주머니를 만들어 달라는 건데 똑같은 빨간 천이 있어야 돼요. 그 빨간 천을 구입하지 못해가지고 옷을 못했어요. 그래서 손님한테 야단당했어요. 다음 주에 해드리기로 약속했으니까 새로 주머니 만들 때 그거 한번 동영상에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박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림질해서 뒤집어서 밑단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다리고, 이것도 잘 오는 천이기 때문에 반드시 다림질한 거를 민손에 박은 걸 한번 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다리고, 자, 이렇게 해서 몸판을 한번 깨끗이 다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다리미 구멍이 찍찍찍 해서 다리미를 전번에 그 올 동영상에 올려드린 방법으로 스팀 구멍을 탁 뚫었거든요. 그렇게 스팀이 팡팡 잘 나오고 잘 다리져요. 그것도 청소도 한 달에 한두 번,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스팀 잘 나오죠. 이게 청소를 해놔니까 스팀이 잘 나오고 잘 다리져요. 자, 이렇게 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또 안감 다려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좀 죄송한데요. 어젠가 그젠가 별표 달린 별표 무늬가 있는 패딩 그거 솜 들은 패딩 그 기장 반단 올리기 했거든요. 근데 그거 동영상 올리는데 이상하게 그게 올리다가 업그레이드가 오래 시간이 긴 거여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데 동영상이 올리고 있는데 다 됐다고 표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분명히 다 될 때 시간이 아닌데 하고 그냥 그대로 올라갔어요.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1시간짜리가 넘는 건데 뭐 8분인가 그렇게 하고 올라갔더라고요. 똥가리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냥 놔놨는데요. 또 그게 동영상 찍은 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하는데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제목까지 그렇게 써서 올렸는데 제대로 못 올라갔어요. 죄송해요. 제가 다시 올려드리든지 제대로 된 시간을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뒤집습니다. 다 다랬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제 자기 바지 가랑이 사이에 다시 넣어줍니다. 이렇게 솜이 더 두꺼워요. 몸판보다 훨씬 더 두껍죠. 솜 들었기 때문에. 자, 몸판은 추리닝 1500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다리는 또 이쪽으로 빼주고, 한 다리가 또 어디로 들어갔는지, 다리 한쪽은 자기 다리로 빼주고 이렇게 뺐어요. 이렇게 빼서 손다른 바지 추리닝 통줄이기. 근데 바지 가랑이가 거꾸로 들어갔네요. 헷갈려서 잘못 들어갔어요. 제자리로 안 들어가고 딴 쪽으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다시 제자리로 들어가고 이렇게 맞춰주고, 이것도 자기 자리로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고, 빨리 하려고 하니까 더 안 되네요. 이렇게 해서 솜바지.
나이키 솜바지. 자, 이렇게 해서 솜바지가 이제 제자리로 가랑기를 찾아서 들어갔습니다. 자, 통이 잘 됐네요. 통이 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한쪽으로서 줄여서 뭐 걱정 심하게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런 바지는 추리닝 바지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밑단 정리만 하면 되겠습니다. 밑단은 똑같이 잘려져 있기 때문에 이제 말아서 박으면 되는데요. 솜은 일단 한 겹 들어갈 솜 시접은 잘라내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두 겹 다 같이 꼬부라서 넣어주면 이게 너무 두껍죠. 그래서 한 단 솜 시접은 잘랐습니다. 이것도 한 단으로 접어서 들어갈 분량은 자르고 한 번만 구겨서 넣을 분량만 넣어주겠습니다. 단. 자, 이렇게 해서 기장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장 박으면 바지통 줄이기가 끝나네요. 실을 갈아 끼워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고 실 갈아 끼우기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기장을 맞추고, 여기 기장 맞출 때도 약간 솜이 당기지 않게 약간 올려주세요. 자기 사이즈보다 약간 올려줘도 괜찮아요. 그래야 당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당기지 않게 딱 바늘로 꼽아 놓고요. 이렇게 당기지 않게 바늘로 딱 맞춰서 꼽아 놓으세요. 그리고 이쪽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이렇게 맞춰보고 지금 여기서 지금 요만큼 기장이 잘라졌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도 약간 올려주세요. 패딩을. 그래 해야가 이게 밑이 당기지 않습니다. 조금 여유가 있어야 돼요. 패딩이 안쪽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줍니다.
모든 옷은요, 이론을 이렇게 하면서 한번 가르쳐 이렇게 하는 거를 봤으면은요, 기능공이 되려면은요, 처음 한번 서툴게 누구나 다 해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손님 옷을 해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잘 다루는, 잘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해요. 이해를 했고 한번 해봤다고 해서 그것을 할 수는 있겠지만 잘하고 못하고는 뭐예요? 여러분이 많이 연습하고 많이 해보고 숙련공이 되는 거예요. 자, 서투른 사람하고 능숙하게 해내는 사람하고 다르죠. 그래서 능숙하게 해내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그게 숙련공이에요. 자, 남의 옷을 수선할 수 있을 정도로 해주려면 숙련공이 돼야 되는 거죠. 자, 한번 아는 것을 계속 연습해봄으로 숙련공이 될 수 있어요. 안다고 해서 다 숙련공이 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한번 이렇게 봤으면 자꾸 해보고 연습해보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선집, 수선사업을 하려고 생각한다 그러면, 자, 여러 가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은 이론적으로 알되, 자, 한 가지라도 바지 단이라도 숙련공처럼 박을 수 있어요. 자, 그렇게 시작해야가 한 가지라도 자신감을 가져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해야가 남의 옷을 해줄 수 있을 때 자신감을 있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게 탄력을 받아서 그게 플러스가 되고 저것도 또 플러스가 돼서 바지단을 하나 잘 박은 사람은 이게 플러스가 돼서 청바지단도 잘 박을 수 있게 되고 또 다른 바느질도 잘하게 할 수 있게 되고 하나씩 하나씩 보태 잘하는 거예요. 하나라도 기가 막히게 잘하세요. 바지단부터. 그러면 탄력을 받을 수 있어요. 탄력을. 근데 다 잘 할 수 있는데 바지단 하나도 똑바로 못한다. 숙련공처럼. 그러면 곤란하죠. 곤란해요. 다 못해도 나 한 가지 것은 자신 있게 할 수 있어. 그러면 일을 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일을 자신 있게 할 수 있도록 한 가지라도 자신 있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그게 탄력을 붙어서 그게 바탕이 돼서 잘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솜 패딩이 들어있는 바지들은 이 원단보다 속이 더 두껍거든요. 그리고 속이 땡기면, 원단이 땡기면 바깥에 부분 땡기면 옷이 울어요. 그러면 다시 해줘야 되죠. 그래서 안단은 항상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수선할 때 그래서 똑같이 기장을 잘랐어도 안단 속 기장은 약간 속으로 밀어 넣어줘서 올려서 여유 있게 해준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기장 박아 올라갑니다.
이렇게 탁 당겨 이쁘게 박아주죠. 그냥 기장을 한번 딱 박으면 스티치가 일정하게 고르게 단이 딱 박혀야 되죠. 자, 이런 거 연습하고 자주 해보면 늘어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저 받으러 왔거든요. 아, 저번에.
아빠 거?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빠 거 아직 덜 했는데 아빠 아무리 전화해도 전화번호 틀린 거 안 받더라.
네. 아, 네. 전화 안 받으세요. 다른 모르는 분.
전화번호가 틀린 거야?
어, 잠깐만요.
그래서 오늘 안 되니까 밤에 찾으러 오라고.
네.
아무리 전화를 이번에 저번에 해봐도 안 돼서 전화번호가 틀린가 봐봐. 5256 맞나?
네, 3151인데 315 51.
31 51?
네.
그래서 틀렸구나.
아, 전화, 네. 잘못 쓰셨네요, 전화. 얼마나 더 해야 되나요?
하다가 못해가지고 이거 수선한 분량이 많더라고.
네.
그래가지고
네, 언제쯤 있어요?
월요일날 오후 해봐라.
어려워.
미안해.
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패딩 바지 수선이 끝났어요. 자, 밑단 다려주고 기장 다려주면 끝나죠. 자, 이쁘고 깔끔한 바지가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솜바지, 추리닝 솜바지 통 줄이는 거 하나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옷이 안 됐을 경우에 손님한테 연락을 취해서 이렇게 해서 전화번호를 적어 놓잖아요. 자, 비상시에 쓰려고. <laughs> 그런데 오늘 두 번이나 왔다 그냥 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솜바지 패딩 솜바지 통줄이고 기장 줄인 거 하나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